제가 저거 뭐야?
잠깐만, 이거 누구예요? 잠깐만, 이거 누구예요?
아니, 잠깐만요.
격투기 선수 아니에요?
아, 잠깐만요. 아니, 이게 진짜 이거 정말 제가 이거 약간 해명을 하고 싶은 게.
김현중 아니에요, 김현중? 잠깐만, 이분 누구예요?
너무, 너무 건장하잖아.
아니, 저게 저 때 제가 전학 간 날이라 가지고
아, 근데 저거 누구예요?
아, 누구 사진인데 자꾸 해명을 하냐고.
제가 3시간 동안 우느라 3시간 동안 울고 찍어가지고.
<laughs> 아니, 갑자기 말이, 아니, 저기 죄송한데, 갑자기 이렇게 말이 왜 이렇게 많아지셨어요?
아니, 누구냐고, 저게.
저거 진짜 3시간이나 울고 찍은 거예요.
아니, 왜 울었어요?
아, 전학 가는 날이어가지고 친구들이랑 헤어져서 3시간이나 울고서 바로 찍은
예.
아니, 근데 약간 좀 남학생 같아요, 이게 느낌이.
건데
예.
저 때 유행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. 저 빨간 리본 누나로 되게 유명했어요.
아, 빨간 리본 누나요?
네.
왜요?
실물은 더 나았어요. 사진이 저렇게 나와 그랬는데.
저 때는 이제 여신 바로 직전에.
네, 야, 근데 저게 고등학교
잠깐만, 방금 누구야?
이뻐, 이뻐.
올라가니까 좀 더 물이 올랐어요.
이거 여신 맞네요.
덧살이 빠지면서.
물이 올랐대.
아, 진짜, 진짜 그러네.
아.
네.
저는 사실 이 정도면은 저는 20kg 이내면은 무조건 갑니다. 저는 학교 끝나면은 보러 가죠.
아, 그렇죠. 네.
근데 이 친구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.
아, 근데 분명히 김하영
예. 이 친구는 안 보러 가나요?
이 친구요?
씨는요.
예.
네.
김하영. 김하영.
이 친구 내일이 있으니까. <laughs> 나도
근데
나도 일정이 있어.
내일, 나도 학교를 가야 되니까 이 친구를 지금 하루에 갔다 오기가 좀
나도 일정 있는 사람이야. 어? 예.
제 느낌에 이 친구랑은 저도
힘들어요.
예.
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어요. 제가 봤을 때 이 친구는 너무
형이.
아니, 그러니까 근처면 가죠.
아, 저도 연예인 될 줄 알았으면 저도 살 좀 빼놓을 걸 그랬어요.
예.
아니, 근데 이것도 괜찮아.
아니야.
몰랐어요, 연예인 될지.
아니, 근데 이제 말한 대로 울어가지고
예.
네.
예.
좀 그러니까.
아, 제가 연예인 될 줄 몰라가지고.
얼마나 울어.